네, 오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브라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에 대해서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이 22장 말씀은 오늘과 이 다음 주에 걸쳐서 2주에 걸쳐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내용에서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삭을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삭을 허락하신 때가 어떠한 때입니까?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던 때였고 사라는 90세가 된 때입니다. 인간적으로 봤을 때 도저히 아이를 가질 수가 없는 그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삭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고 비웃음을 가졌던 아브라함과 또한 사라이지만 이제는 진정한 기쁨의 웃음을 주시는 장면이 나왔었죠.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우리의 생각이나 상상을 뛰어넘는 그런 일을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시죠. 이러한 하나님을 경험한 아브라함은 오늘 본문에서 또 이러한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1절과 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절 시작을 보면 그 일 후에라고 나오죠. 이 말은 21장 내용이 끝난 직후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21장을 보게 되면 이 8절에서 이삭이 젖을 떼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삭이 젖을 뗄 때를 한 3세에서 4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이삭이 이제는 제법 성장을 하여서 아버지 아브라함과 더불어 3일길을 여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짐을 지고 산에 오를 만큼 육체적인 모습도 성장을 했고, 또 제물이 어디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는 것을 봐서 어느 정도 성장한 16세나 17세 정도의 나이로 학자들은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21장에서 오늘 본문 사이는 적어도 10년 이상의 세월이 감춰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이러한 모든 일들이 있은 후에 오늘 22장에 이 내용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사랑하는 독자라는 표현을 사용하시면서 하시는 말이 그 독자를 번제로 드리라 라는 내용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번제로 드리라 라는 내용이 여러분 어떤 뜻입니까?
성경에서 번제는 제사를 드리는 당사자가 제물을 잡아서 불에 태우는 제사법입니다. 아브라함이 직접 자신의 아들을 칼로 죽여서 배를 가르고 내장을 다 꺼내고 뼈와 살을 바르고 각을 떠서 불에 태워서 드리는 제사를 드리라 라는 뜻으로 하시는 내용이지요. 이 사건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유명한 사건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아버지가 어떻게 아들에게 그러한 일들을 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아버지로서 아들을 죽이는 것만이 아니라 이 제사로 이렇게 태워 제사를 드리는 내용들은 참 찾아보기 힘든 내용입니다. 그런데 1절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시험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아브라함을 시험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서는 이미 다들 많이 들어서 잘 아실 수도 있지만 성경에서는 시험을 두 가지 뜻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인 테스트로서의 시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악한 영들의 유혹인 이 유혹의 의미로서, temptation의 의미로서의 시험이 있습니다. 악한 영의 유혹인 temptation의 목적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는 겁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롯 유다의 모습이지요. 요한복음 13장 2절에서 이러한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함께 읽어볼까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대표적인 유혹으로서의 그런 시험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가룟 유다가 넘어간 것이죠. 반면에 하나님이 하는 테스트는 어떠한 뜻입니까? 그 목적은 우리를 세워주시는 것에 목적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 성장을 위해서 주시는 시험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험을 당하고 있다면 그것이 어떠한 시험인지 우리는 잘 분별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테스트는요, 무언가를 잘못해서 오는 것이 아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냥 누구에게나 옵니다. 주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을 하면서도 우리에게는 시험이 올 수 있습니다.
기도를 안 하는 것도 아니고 말씀을 읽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시험을 당하는 것 같은 일들을 우리가 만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실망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낙심할 때도 있고 그러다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렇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려고 해도 시험이 오고 대충 살아도 시험이 온다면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할 것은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만나는 시험과 믿음이 없거나 믿음이 적은 자들이 만나는 시험은 자체가 종류가 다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다르다라는 것이 어떠한 내용이 다른 겁니까? 여러분, 수준 자체가 다른 겁니다. 예를 들어 더하기 빼기를 하는 사람들의 시험지와 미분과 적분, 삼각함수를 하는 사람들의 시험지가 똑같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여러분, 수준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 시험을 바라보는 시각부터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믿음 있는 사람은 그것을 바라보는, 대하는 자세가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러한 어려움을 주신 것에는 하나님께서 어떤 특별한 뜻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 뜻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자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믿음이 없는 분들은 또 왜 나에게 이러한 일들이 생기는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불평도 생기고 원망하는 마음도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테스트라고 우리는 알고 있지 못한다면 사실은 좌절할 수밖에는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냥 힘든 일을 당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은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 주신 곳으로 가더니, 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명령에 지금 아브라함은 단 한마디 불평도 없이 순종하며 그 길을 떠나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너무나 황당한 명령에도 아브라함이 너무나 당연하게 지금 순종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전의 아브라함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그죠? 너무나 자연스럽게 순종하는 그 모습이 저는 사실 조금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75세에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후에 계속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셀 수 없을 정도로 자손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21장 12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라는 내용입니다. 이삭의 후손이어야만 너의 자손이다 라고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삭을 주신 것이지요. 그죠? 그리고 이삭을 통해서 지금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이삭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죠? 약속을 하셔서 약속을 지키시는 것 같은 하나님께서 다시 그 약속을 깨는 것 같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사실 지금의 이 명령은 그런 뜻으로 봤을 때는 말이 안 되는 명령이지 않습니까? 근데 아브라함은 왜 지금 하나님께 왜 꼭 그렇게 해야만 합니까? 라고 반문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삭을 드리고 나면 그 약속은 어떻게 하실지에 대해서 어떤 내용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아무 말 없이 순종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순종하면 좋은 건데 저는 이 모습이 조금 너무나 좀 자연스럽다라고 생각하지 않을 정도로 아브라함의 순종하는 게 조금 의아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두 종을 데리고 이삭과 함께 장작을 준비해서 3일이 걸리는 모리아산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두 종은 산 아래 두고 장작을 이삭에게 매게 하고 아브라함은 자신의 손에 불과 칼을 들고 산 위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우리 7절과 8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과 8절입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아멘.
아버지와 아들이 산을 오르면서 이런 대화를 합니다. 이삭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를 드린 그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지금 이삭은 어떻죠? 아버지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자신을 제물로 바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물로 사용할 어린 양이 어디에 있냐라고 지금 물어보는 것이죠. 아마도 아브라함이 드리는 제사에 많이 참석을 했기 때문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알고 있었던 이삭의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책 하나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팀 켈러라는 분이 쓰신 책 중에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굉장히 훌륭한 책이니까요. 안 읽어보신 분이 계시다면 꼭 읽어보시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이번에 제가 이 설교 준비하면서 집에서 가져와서 뒤에다 또 갖다 놨습니다. 그 책을 보면요, 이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애나라는 여성이 있었는데요. 이 독신일 때부터 아이를 낳고 행복한 가정을 꿈꾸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애나는 자녀를 낳아서 아주 훌륭한 자녀로 길러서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원대로 늦은 나이지만 결혼을 하여 아이를 낳게 된, 두 아들을 아이를 낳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그런 꿈을 이루지 못하게 됩니다. 자녀에게 완벽한 삶을 살게 해주고자 하는 의욕이 너무나 지나쳐서 정작 행복을 제대로 누릴 수가 없었다라고 책은 이야기합니다. 왜 그랬냐 하면요, 두려움과 불안에서 나온 과잉보호와 자녀의 삶을 자신이 시시콜콜 다 간섭하고 통제하려는 욕구가 애나의 가정을 불행하게 이끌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애나의 큰 아이는 학교 생활에 적응을 잘 하지 못하고 심각한 정서적인 문제를 보였고, 둘째는 늘 분노를 보였다라고 합니다. 자녀에게 완벽한 삶을 주고자 했었던 애나의 그 욕심이 오히려 자녀를 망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마음속에 간절한 그 소원을 이루는 것이 그 인생의 독이 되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애나는 자기 자녀들이 완벽한 삶을 살게 해주려고 본인이 노력했지만 그 노력이 오히려 그들의 삶을 망쳤다라고 책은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녀는 자신이 아이들을 너무나 사랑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문제는 그 자녀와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없었다라고 책은 지적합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것만으로 자녀를 잘 키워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애나는 자녀에 대해서 하나님을 너무 적게 사랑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것이 문제라는 거죠. 그 결과 자신의 우상이 되어버린 이 두 자녀는 엄마의 지나친 기대에 짓눌려서 망가지고 말았다라고 책은 이야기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속에 아주 절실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 평생을 바치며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고 그 자체는 잘못된 것이라 보기 힘들지요. 우리는 갈망하는 바를 얻기 위해서 끊임없이 애를 씁니다. 그리고 열심히 노력하고 웬만한 것은 희생할 각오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속에 깊은 곳에 그 간절한 소원과 그토록 바라던 평생의 소원을 이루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악하고 좋지 못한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라는 사실은 대부분 전혀 생각하지 못합니다. 내가 집착하고 내가 바라고 원한 것이 바로 내가 만든 신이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 팀 켈러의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원하고 바라는 그곳에 하나님이 없다라는 뜻으로 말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이 이 팀 켈러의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을 읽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 명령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내용이 히브리서 11장 17절과 19절에 나오게 됩니다. 우리 히브리서 11장 17절과 19절 말씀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유정청년, 우리 말씀 한번 띄워주십시오. 네, 우리 17절 앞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다음에 우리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17절을 보게 되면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아브라함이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는데 어떠한 자를 드렸냐라고 나오냐면 약속을 받은 자를 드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19절을 보게 되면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이삭이 죽더라도 다시 살리실 것으로 아브라함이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아주 중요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이 아직도 약속의 자녀라는 것을 잊고 있지 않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 약속의 아들을 드리라고 하니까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설사 이렇게 약속의 자녀인 이삭이 죽는다고 하더라도 약속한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능히 이 아들을 살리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 오늘 본문에서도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22장 5절 제일 마지막 부분을 보면요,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입니다. 지금 종들에게 하는 이야기이죠. 내가 이삭을 데리고 산 위에 올라가서 예배를 드리고 다시 우리가 돌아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아브라함은 이삭이 죽어도 하나님이 다시 살릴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더세움교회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아무런 감정도 없는 그런 비정한 아버지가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아직까지도 믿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삭이 번제를 드릴 양이 어디 있느냐라고 할 때에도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라고 말씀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똑같은 상황에 제가 뭐 다른 의미로 하는 건 아니지만 성경에 나온 이 야곱이 이와 동일한 상황을 겪었다면 여러분, 야곱은 어떤 일들을 벌였을까요? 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마 이 모리아산 반대쪽으로 움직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좀 해보고요. 어떻게든 이 아들을 지켜보려고 수많은 노력들을 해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변화되기 전에 그의 삶의 모습은 어떠한 방법이든 사용하는 모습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이 인신 제사를 드리는 다른 이방신들과 똑같은 분이시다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시험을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떠한 모습으로 바라보냐면 상식적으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그것을 생각하고 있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그것을 지금 바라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시한 곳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이삭을 결박하여 단 위에 올려놓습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과 이삭 가운데 어떠한 대화가 오갔을까요? 성경은 전혀 기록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별 대화는 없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서로 눈빛으로 좀 통하는 내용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런 눈으로 아마 아들을 쳐다봤을 것 같아요. 아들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면 그런 눈빛으로 또 이삭은 아브라함을 쳐다봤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버지 하는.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이삭이 몇 세쯤 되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한 16세에서 17세다 라고 학자들이 이야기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그러면 아브라함은 몇 세일까요? 그쵸? 116세, 117세 이 정도 됐을 겁니다. 여러분, 청소년인 이삭이 120살이 다 되어가는 노인을 힘으로 뿌리치지 못했을까요? 그런데 지금 이삭은 순순히 결박을 당해 준 겁니다. 그죠? 아마 이삭은 아브라함이 번제를 드리는 장면을 수없이 많이 봐왔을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지금 나한테 어떠한 일을 행할 것인지를 이삭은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반항하지 않고 결박을 당해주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만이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제사로 자신이 드려지는 것을 받아들이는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이삭의 믿음도 엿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9절과 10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9절과 10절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아멘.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수많은 은혜와 놀라운 사랑과 기적과 같은 일들을 경험했습니다. 자신을 부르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셨고 위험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늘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입니다. 심지어 자신이 실수하고 자신이 범죄를 저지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역사하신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을 백세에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동안 있었던 이 모든 믿음의 사건들을, 경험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인정하신 아브라함의 모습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에게 보이시는 하나님의 시험의 목적이 어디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시험에서 이삭의 죽음을 원하시는 게 아니었습니다. 예? 우리는 어떻게 아들을 죽일 수가 있겠느냐에 방점을 찍어서 생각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를 지금 하나님이 보시는 겁니다. 내 생각과 내 경험과 판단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팀 켈러의 내가 만든 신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생각하고 내가 바라는 대로 하는 것이 하나님이 뜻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이삭에 하나님이 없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지요. 내가 아무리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이 없다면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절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약속하고 인도하여 주셨던 그 하나님을 믿었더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제가 다시 한번 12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입니다. 더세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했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나의 손에 내가 쥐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맞는 말이지요. 그래서 내가 꼭 쥐고 있는 것을 놓으라고 하면 우리는 놓지 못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요, 내가 꼭 쥐고 있는 것을 내려놓아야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것들을 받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가장 중요하고 생각하고 붙잡고 있었던 것, 그것을 놓으면 그것이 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처럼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우리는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이 다시 그것을 주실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모습을 보일 수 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입니다.
우리 더세움교회 모든 성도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라는 귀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